안녕하세요. 갈대TV입니다. 제가 마지막 학기를 다니면서 참 아쉽고 그때 왜 그랬을까 생각이 드는 때가 있는데요. 채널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은 이런 후회하지 마시라고 오늘은 대학을 다니는 동안 꼭 해봐야 하는 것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세 가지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르바이트입니다. 부모님이 지원을 넉넉하게 해주시더라도 아르바이트는 한 번 정도는 꼭 해보시기 바래요. 적어도 3개월 이상이요. 특히 규모가 크고 바쁜 매장에서 여러 명의 아르바이트생과 부대끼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먼저 진부하지만 돈의 가치와 노동의 힘듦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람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또래들과 같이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쟤처럼은 살지 말아야겠다. 저런 태도로 삶을 대하지는 말아야겠다. 이렇게 나를 돌아보고 반성하는 경우도 많고요. 혹은 반대로 열심히 사는 친구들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고 인생의 다양한 선택지에 대해 알게 됩니다. 우리 사회는 모두에게 길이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를 인도하고 있지만 사실 너무나 많은 방향성과 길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살펴보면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더라도 충분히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르바이트에 이골이 나다 보니까 내가 어디서 뭘 하고 살아도 내 한 몸 하나는 건사하겠구나 하는 자신감도 생겼어요. 그리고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겠다는 이런 자신감은 곧 자존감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출근이 하기 싫어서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고 기도하면서 잠들던 나날도 있었지만 결국은 모두 제 자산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공모전과 대외활동입니다. 사실 저는 못했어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채널을 만든 이유예요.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말고 꼭 기회 잡으시라고요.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느라 이런 건 전혀 신경도 안 썼고 주변에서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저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3학년 때까지는 아예 시도조차 안 해봤는데요. 그러다 4학년 때부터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했습니다. 대학생을 위한 공모전과 대외 활동들은 재학생이나 휴학생만 참가가 가능합니다. 즉 졸업생, 유예생 등은 참여하지 못하므로 내가 지원을 할 수 있는 시기가 한정되어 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공채에 지원하는 건 졸업하고도 할 수 있지만 대외 활동이나 공모전은 그렇지 않으므로 효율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능력이 따라준다면 활동비나 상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지원서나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면접을 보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게 결국은 다 여러분의 경험이 돼서 나중에 취업 준비를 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휴학입니다. 휴학은 전공에 따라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문과생이시라면 매우 추천합니다. 물론 학교 다니기 싫어서 하는 도피성 휴학 말고요. 구체적인 이유와 목표가 있어서 하는 휴학이라면 저는 상당히 권장하는 편입니다. 대외 활동이나 공모전처럼 대학생 신분일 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걸 다 하려면 4년 가지고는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보통 문과생들은 졸업 후 취업준비 기간을 갖게 되는데 물론 바로 취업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잖아요. 졸업을 하면 재학생이 받을 수 있는 학교의 지원이라던가 공모전 등을 통해 스펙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집니다. 그러니 취업 준비를 하든 공부를 하든 졸업 후보다는 휴학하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요새는 25에 취업해도 빠른 편이잖아요. 나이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목표를 잘 세우셔서 휴학을 한 기간 동안 얻은 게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돈이든 경력이든 자격증이든 아니면 실패의 경험이든 무엇이든 상관없어요. 제 경우에는 첫 번째 휴학을 했을 때 교환학생을 가기 위한 자금 마련을 위해 했고요. 제가 번 돈으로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 두 번째 휴학은 실무 경험과 주거 독립 자금 마련을 위해 했었는데요. 좋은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어서 겸사겸사 예정했던 한 학기가 아닌 1년 휴학을 했습니다. 결국은 다 돈 때문이었는데요. 그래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제가 정말 너무 많이 배웠고요. 제가 많이 성숙해졌다는 걸 스스로도 느끼고 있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와닿으셨나요? 여러분은 위에 세 가지 모두 꼭 해보시고 후회 없는 대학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